안녕하세요. 안녕. 오늘은 다이어트하는 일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지금 열 시 반이 조금 넘은 상태고 저는 열한 시까지 운동을 가야 됩니다. 일단 렌즈를 껴줬어요. 헬스장 갈 때 어떻게 하고 갔는지도 찍고 오늘 식단도 찍고 그럴 것 같아요. 이렇게 대충 해주고 헬스장 갈 때는 스킨케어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고 핀플 하나로만 해주고 있어요. 일단 이니스프리 립밤 좀 발라줄게요. 입술이 너무 건조하네요. 다음에 선크림 바를 건데 요즘 되게 잘 쓰고 있는 선크림입니다. 운동하러 갈 때 발라봤거든요. 발라볼까 하고 발라봤는데 발리는 것도 완전 로션같이 발리고 이거 하나만 발라도 톤업이 되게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헬스장 갈 때는 이거 꼭 바르고 있어요. 쿠션까지 바르고 가면 너무 답답하잖아요? 제가 여기가 엄청 노래가지고 여기를 좀 신경 써서 발라줘야 돼요. 여기 이렇게 바르고 눈썹을 살짝 그려줄 거예요. 그러니까 눈썹 <laughs> 양이 그렇게 적은 편은 아닌데 그래도 약간 듬성듬성거리는 곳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만? 어차피 앞머리로 가릴 거라 그렇게 잘 보이진 않을 거예요. <laughs> 응? <laughs> 틴트만 발라주면 준비 끝나는데 오늘 틴트는 이니스프리 프루티 스퀴즈 틴트 바로 바르겠습니다. 자몽 옆에 오렌지. 이름도 귀여워요. 발라놨던 립밤을 살짝 지워주고 음.
얘 냄새가 진짜 너무 좋아요. 자몽 냄새. 그리고 얘가 엄청 촉촉해서 각질 부각이 안 된다는 점 너무 좋습니다. 겨울에 틴트 바르면 막 각질 부각되고 막 그러잖아요. 이제 머리를 묶고 갈 준비를 할 겁니다. 저는 운동할 때 머리를 꼭 묶는 편이에요. 머리를 풀고 운동해도 되지만 저는 풀고 운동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머리를 이렇게 묶어줘요. 이렇게. 이 앞머리가 좀 폈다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 더 발라주고 이렇게 하면 준비 끝났어요. 저는 얼른 옷 갈아입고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마스크 꼭 쓰고 댕기세요. 저희 동네 버스 타고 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감염자가 나와가지고 걱정입니다. 저는 그럼 빨리 운동을 갈게요. 안녕. 웨이트 다 하고 이제 유산소 하려고 합니다. 운동 끝나고 이제 병원 갈 거예요. 병원은 피부과 갈 거예요. 피부과. 등에 뭐가 나가지고 저번에 약을 타왔는데 약 안 먹으니까 또 간지러워가지고 마스크 쓰, 마스크 끼니까 숨이 잘 안 쉬어지네요. 약도 타올 거예요. 이제 집 가서 밥 먹을 거예요. 이렇게 필렛 구워 먹는 이렇게 냉동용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. 제가 거기서 하나 꺼낸 거예요. 제일 작은 거 골랐고요. 얘를 구워 먹을 거예요. 아, 지금 너무 배고파요.
이게 냉동이어서 다 찢어지는 것 봐봐요. <laughs> 냉동됐다 해동된 거라 이런 것 같아요. 기름을 살짝만 둘러줄게요. 원래 제가 생연어 조금 먹다가 남은 걸로 구이해 먹었는데 그거는 기름기가 약간 있어가지고 그냥 구워도 됐단 말이에요. 근데 얘는 기름기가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조금만 둘러주도록 할게요. 이 정도만 둘렀어요. 연어랑 귀리우유를 같이 먹어줄 거예요. 제가 오늘 이게 한 끼만 먹을 것 같아요. 제가 아침을 안 먹고 운동을 갔는데 시간이 약간 애매한 것도 있어서 안 먹었어요. 그냥 지금 먹고 이제 안 먹을 예정인데 귀리우유까지 딱 좀 든든하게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먹는 귀리 가루인데 원래는 집에서 직접 만들어 먹었거든요. 근데 이거 샀어요. 저는 이거 한 통을 원래 한 끼에 먹는 건데 너무 진해서 저는 이렇게 따로 컵에 덜어서 먹어요. 그래서 얘를 한 네 번, 다섯 번 정도 먹어요. 이 정도? 연어를 올려줄게요. 귀리가루 담은 데다가 우유를 안 보, <laughs> 그냥 먹고 싶은 만큼 따랐어요. 숟가락으로 이렇게 저어줘야 돼요. 다 섞어주면 귀리 우유는 끝난 거예요. 꿀은, 꿀은 따로, 꿀은 따로 넣어서 먹진 않아요. 어? 저 너무 시끄러운 것 같아요. <laughs> 연어 다 되면 얘랑 같이 먹도록 할게요. 김치랑 같이 먹을 거예요. 다이어트 할 때 염분이 어느 정도 있어야 살이 나중에 더 잘 안 찐다고 해요. 그래서 김치도 같이 먹을 거예요. 잘 먹겠습니다. 일단 귀리우유를 먼저. 음. 연어 구운 것부터. 음.
음, 짱 맛있다. 음. 간장을 살짝 찍어 먹도록 할게요. 연어에 간이 안 돼, 안 돼 있어서 약간 그냥 먹기엔 싱거워요. 약간 살짝만. 음. 지금 집 앞에랑 집 옆에 다 공사 중이에요. 그래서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, 여러분. 죄송합니다. 지금은 거의 여섯 시가 다 돼가고요. 두 번째 운동하러 갈 겁니다. 두 번째 운동 끝나고 씻고 집에 왔어요. 저는 너무 배고파가지고 아까 식단 먹고 바나나 한 개를 먹었어요. 작은 거, 작은 거 먹었는데 너무 배고파서 <laughs> 방금 귤 하나를 먹었습니다. 오늘 식단은 여기까지일 것 같아요. 네, 지금 더 먹으면 내일 일어날 때 살이 안 빠질 것 같기 때문에 <laughs> 여기까지 먹을 거예요. 오늘 마트 가서 과자를 잔뜩 샀는데 제가 먹을 수 있는 건 하나도 없답니다. 다이어트 하는 거는 내일까지 찍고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거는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. 안녕. 오늘 그냥 똑같은 연어 구운 거랑 간장이랑 귀리우유 먹을 거예요. 저녁은 이거 새우랑, 근데 새우 네 개 했는데 하나 벌써 먹었어요. 귀리우유 아침에 먹었던 양보다 반 먹었, 반 했고 스리라차 소스예요. 이게 너무 맛, 맛이 없어요. 아무것도 안 찍어도 맛있어요, 얘는. 새우 그냥 냉동 새우 사서 해, 어젯밤에 냉장고에 넣어놔서 해동시킨 다음에 이렇게 물에 끓였어요. 끝에는 칼집 이렇게 내서 먹으면 돼요.
영 칼로리라고 하긴 하는데 되게 자극적이에요, 맛이. 되게 고추 맛이 강해요. 꼬리는 원래 저는 꼬리도 먹는데 꼬리를 뗐어요, 일부러. 원래 이거보다 조금 더 먹는데 살이 안 빠져서 적게 먹고 있어요. 다 먹었어요.